할렐루야. 이 시간 소중한 예배와 말씀의 시간, 또 주님 앞에 나오신 해명가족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대장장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여름 참 무더웠습니다. 너무나 더워가지고 벌써 9월 중순이 되는데 이제 좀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오랜만에 또 소위 오전 말씀 특강으로 함께 모여서 하나님 말씀을 또 나누면서 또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 우리 모임과 만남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쁨으로 나아가는 저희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스가랴서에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스가랴에서 하나님께서는 여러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여 주십니다. 오늘 말씀은 그 스가랴에서 나오는 환상, 두 번째 환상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환상은 위로로 가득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확신이 또 사랑하는 해명가족 여러분에게 놀랍도록 샘솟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스가랴는 남유다가 망하고 바벨론으로 잡혀간 기간에 그 후반기에 태어났습니다. 스가랴의 이름 뜻은 바로 여호와가 기억하는 사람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여호와가 기억하는 사람이라는 이름의 스가랴, 그 이름이 얼마나 귀하고 또 소중합니까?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라는 게 얼마나 복된 일인지 우리가 생각해보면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모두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경고하셨고, 또한 그날에 내가 너를 모른다 하리라 라고도 말씀하시면서 경고하셨습니다. 이처럼 그날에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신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소망이고 기쁨인지를 우리가 생각한다면, 우리는 주어진 이 삶 가운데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충실하게 살아내야 우리에게 그 영광이 주어지는 것을 기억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바라기는 이 예배의 자리에 함께 모든 분들이 하나님께서 그 이름과 그 얼굴과 삶을 하나하나 다 기억하는 바로 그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사람으로서 바로 세워져 가시고 그런 삶을 충실하게 살아내시기를 또한 바랍니다. 이 스가랴는 어떤 인물인가 하면 바로 포로에서 귀환한 후에 학개와 함께 중단되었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로 격려하고 이끌었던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다시금 건축하기로 격려하는 것이 바로 스가랴와 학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들을 증거하셨습니다.
잠시 한번 이 역사적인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페르시아 고레스 왕의 이제 너희는 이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가라는 그 귀한 조서를 받고 나서 유대인들은 포로기 생활을 마치고 70년 만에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황폐해진 예루살렘 가운데 다시금 성전을 짓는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이전에 솔로몬이 지었던 아름다운 그 성전은 다 무너지고 그 금들도 다 빼앗기고 이제는 무너진 성전 터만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성전을 짓는 성전 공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은혜로 시작되었던 성전 공사가 원활하게 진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중간에 중단이 되고야 맙니다. 왜냐하면 반역을 깨야 한다라는 명목으로 유대인들의 대적들이 고발을 해서 계속해서 방해를 해서 공사가 진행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성전을 다시금 지으려고 하니 고발 들어오고 방해되어서 멈추고 하는 것이 시간이 계속해서 흘러가서 어느덧 성전 공사가 중단된 지가 무려 15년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15년 동안 성전 공사가 중단된 것입니다. 포로 생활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했지만 은혜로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시작이 됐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성전은 계속해서 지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던 것이죠. 그 오랜 기다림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오랜 기다림이 결국엔 끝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며 그 멈췄던 성전 건축을 다시금 시작하도록 힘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에스라 5장 1절 말씀이 이렇게 일컬고 있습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라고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전해지는 말씀이 참으로 잘 알고 있고 우리 마음을 벅차게 하는 그 말씀입니다. 학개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 말씀이 그렇게 다시금 성전 건축권을, 성전 짓는 것을 시작하면서 학개와 스가랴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학개를 통하여서 다시 건축이 시작되는 그 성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다라는 용기와 확신을 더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랜 기다림이 영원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멈추지 않게 하시며 더 큰 영광을 주시는 분이신 줄 저희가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일하심을 고대하고 또 믿고 단단히 붙잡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끝내 끝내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신앙의 반석에서 굳건하게 서 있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눈으로 보아 알고 또 경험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살펴보는 본문 말씀은 학개에 이어서 스가랴에게 예언하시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지난주 말씀에서는 그 스가랴에게 보여주시는 첫 번째 환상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그 첫 번째 환상의 내용이 무엇이냐 하면 화석류 나무라는, 한국에는 없지만 이스라엘 땅 가운데 있는 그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서 계신 하나님을 보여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스가랴가 기도했던 그 기도의 자리에서 함께 계시면서 스가랴가 간절히 기도했던 성전이 다시금 지어지는 것을 중보하시는 중보자 하나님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생명과 불멸을 상징하는 화석류 나무에 서 계신 하나님께서 이제 오랜 기다림을 마치시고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라는 그 말씀, 그 첫 번째 환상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참으로 성경 그대로 그 모든 것이 위로의 말씀 그 자체입니다. 그 첫 번째 환상의 내용입니다. 스가랴 1장 13절 말씀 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아멘. 또 이어서 구체적인 위로의 말씀이 선포되어집니다. 17절 말씀입니다. 한 번 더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아멘. 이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분명하게 위로하시는 분이신 줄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주실 수 있는 그 위로로 말미암아서 그 영혼과 마음과 생각이 새 힘을 얻는 해명가족 여러분 되시기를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실 때 어떻게 위로를 주시는가? 두 번째 환상, 그 두 번째 환상을 통하여서 두려움과 걱정의 대상들을 꺾어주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 두 번째 환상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1장 18절 말씀을 보면 두 번째 환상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내가 눈을 들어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하면서 스가랴가 두 번째 환상 가운데 보여지는 것을 말합니다. 무엇이 보인다고 합니까? 네 개의 뿔이 보여진다라고 그 두 번째 환상이 시작됩니다.
뿔에 대해서 생각해 보자 한다면 유대인처럼 목축하는 민족들에게 뿔은 자연스럽게 양떼를 파괴하고 압제하는 교만과 수많은 세력들과 권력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시편을 보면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들소의 뿔에서 나를 구원해달라라는 그 요청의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22편 21절 말씀입니다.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라고 하면서 시편 기자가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이와 같이 뿔들은 그런 양들을 위협하는 많은 세력들, 특별히 유대인들을 위협하는 수많은 세력들을 이렇게 대신하는 상징으로서 이 가운데 쓰여졌습니다. 유대인들을 대적하는 그 방해하는 성난 사람들일 수도 있고요. 세력들과 힘들은 또 뿔이 높이 솟은 들소와 또 코뿔소 떼들을 생각하게 하여서 그렇게 유약하고 방어하지 못하는 양떼에게 돌진해오는 위협적인 모습들을 떠올리게 하고 생각하게 합니다. 이처럼 앞서 시편 그 다윗이 고백한 바와 같이 양들은 정할 힘이 없고 도망치거나 목자의 그런 건짐을 바라기만 할 뿐입니다. 그게 무서운 뿔들이 달려올 때 양들이 무슨 힘이 있고 무슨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있겠습니까? 그 가운데 이 스가랴 시대를 생각해 보자고 한다면 이게 스가랴가 바라보고 있는 네 개의 뿔들은 예루살렘을 둘러싼 사방의 위협과 강대국이다라고 저희가 생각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금 짓는 것들을 방해하려는 세력들, 새롭게 발돋움하려는 그런 나라들을 방해하고 짓밟으려는 세력들을 일컬고 있습니다. 그래서 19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자세히 설명되고 있습니다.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라고 그 뿔들이 어떤 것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 네 개의 뿔, 네 개의 뿔들은 이스라엘을 흩어버리고 못살게 굴었던 수많은 세력들입니다. 또 구체적으로 그 시대상으로 보면 그때 유대를 보면 주변에 둘러싼 국가들의 북쪽에는 사마리아와 또 앗수르가 있었습니다. 남쪽에는 애굽 이집트가 있었고 또 서쪽에는 가방, 가나안, 이방 족속들이 있었습니다. 동쪽에는 암몬과 모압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이스라엘은 정말 사방이 다 적들로 둘러싸여져 있는 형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방에 둘러싼 뿔들을 볼 때 하나님 어찌합니까? 라는 탄식이 절로 나오는 것이 그때의 상황이었습니다. 또 그때뿐만 아니라 이후의 역사를 보건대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억압하고 통치하는 바벨론, 메데, 페르시아, 헬라, 로마 등 계속해서 이스라엘은 통치를 당해야만 했고 그 그늘 아래서 짓밟혀서 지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생명을 억압하고 다시 어둠 속에 빠지도록 무력감과 고통 속으로 잡아 이끄는 이 뿔들의 세력 가운데 계속해서 무너져야만 했습니다. 그 뿔들을 바라볼 때 그 세력은 참으로 무섭고 힘이 듭니다. 그 뿔들을 쉽게 이기고 극복하기가 너무나 어렵다라는 것을 이 스가랴와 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함께 고백하면서 나아갔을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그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뿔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악과 죄의 세력들이 교회를 뒤덮고 있고 또 신앙인들을 붙잡아 놓고 있습니다. 쉽게 해결할 수 없는 경제적인 어려움들이 우리를 뒤덮고 있고 아프고 병들어서 몸과 마음을 쇠약하게 하는 질병들이 계속해서 우리를 붙잡고 있습니다. 신앙인들을 계속해서 넘어뜨리려 하고 자빠지게 하는 성의 문제들이 있고 돈의 유혹이 있으며 권력이라는 강한 손이 계속해서 우리를 잡아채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신앙인들은 여전히 네 개의 뿔, 사방에 둘러싼 뿔들에 휩싸여서 우리 믿음이 연약해지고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는 이 스가랴의 고백과 같이 네 개의 뿔에 둘러싸여 있어서 위기를 겪고 있고 약해지고 흔들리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개인의 상황과 각자의 사람에서부터 교회에 닥치는 분란과 어려움들, 또 모든 나라와 세계에 걸쳐서 언제나 뿔 앞에서 부들부들 떨고 있고 나약해지는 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신앙의 맨 얼굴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앞에서 참으로 막막하고 어렵습니다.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신앙생활이 맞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게 계속해서 흔들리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그 뿔들 사이에서 절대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불만하거나 하나님을 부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이 세상의 권력을 지닌 자들, 그 뿔들에게 권위를 주시고 힘과 능력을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47장 6절 말씀입니다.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거늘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내 멍에를 심히 무겁게 하며라고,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대적들에게 내가 내 기업 이스라엘을 너희에게 준 것, 대적들에게 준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대적들에게 이스라엘을 주신 까닭이 무엇입니까?
그들을 경고해서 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바로 세워지도록 깨닫고 돌이키기를 바라는 마음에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의 기업을 대적들에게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를 위협하는 문제와 갈등과 상황들, 더 큰 세력들과 힘들이 바로 이 세계 질서를 통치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 그것을 깨닫고 어디서부터 나의 고난이 왔는가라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구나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엎드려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깨닫게 된다면, 이것을 인정하게 된다면 무엇이 달라지게 될까요? 그 뿔들로 에워싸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깨달으면 또 하나님께서 그 뿔을 꺾어 주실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확신하게 됩니다. 전에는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했던 것을 이제는 환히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 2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스가랴 1장 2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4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아멘. 이전에 4개의 뿔들을 보았지만 하나님께서 또한 보이시는 것은 네 대장장이 4명을 다시금 보여주십니다. 뿔들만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대장장이도 함께 더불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확실하게 구원할 그 거룩한 손, 하나님의 크신 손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또 성경 말씀을 생각해 볼 때 이사야를 한번, 엘리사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엘리사의 사환은 적들의 마병에 둘러싸여 있을 때 절망에 빠지게 되어버립니다. 어찌합니까? 라고 하나님께 참으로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소리를 냅니다. 하지만 엘리사가 하나님께 간구하자 이미 그 산을 둘러싸고 있는 하나님의 불병거와 말들을 또한 볼 수 있었다라는 그 성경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열왕기하 6장 17절 말씀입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이 사환은 자기가 볼 수 있었던 것은 산을 둘러싼 적병과 모든 것들만을 보면서 하나님 어찌합니까 어찌합니까 라면서 참으로 두려워하고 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않고 떨고 있었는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불병거와 말들을 엘리사는 이미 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엘리사만 보고 있었던 그 불병거와 말들이 다시금 사환에게도 보여지게 되고, 사환은 모든 것, 그 모든 군병들을 둘러싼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병거들과 불병거들을 바라보고 안심과 위로 가운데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손과 불병거와 불말들 그리고 대장장이를 환히 보여주시는 분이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뿔들만 볼 때는 알 수 없지만 그 뿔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찾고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실 것, 그 대장장이를 확실하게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확신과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계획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대장장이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 보여주시고 경험하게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 스가랴 1장 21절 말씀 다 같이 믿음으로 선포하도록 고백하겠습니다. 21절 말씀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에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의 대장장이가 그 뿔들을 두렵게 하며 그 뿔들을 떨어뜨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대장장이를 통하여서 모든 것을 위협하고 있는 뿔들을 다 꺾어버리시고 두렵게 하시면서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신 줄을 믿습니다. 이 대장장이가 누구입니까? 우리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모든 것을 주시기도 하고 거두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십자가에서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을 믿습니다. 또 언제나 우리 함께 하셔서 우리를 중보하시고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이 대장장이가 되셔서 우리 모든 뿔들에서 건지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신 줄 또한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쓰시는 이 대장장이는 어떠십니까? 한번 이 단어를 한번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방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방사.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하방사. 이 하방사가 무엇이냐면 줄임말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대장장이를 사용하셔서 모든 뿔들을 꺾어 주십니다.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 놀라우신 일들을 경험하고 바라고 그 모든 것들은 바로 하나님께 사용하시는 사람을 통해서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들은 사람을 통하여서 일하셨음을 믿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한번 되돌아볼까요? 언제나 문제 앞에 있을 때, 우리가 어려움 앞에 있을 때 언제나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을 통해서 힘을 주시기도 하고 사람을 통해서 위로하시기도 하시며 사람을 통해서 다시금 새 힘을 얻어서 신앙생활을 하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으로 많은 것에 낙심하게 되고 마음이 어렵게 됩니다. 어느 것에 가장 낙심하게 되십니까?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 사람의 그 날선 말들, 날카로운 말들, 미운 말들, 그 매서운 말들을 통해서 우리가 상처받고 모든 말과 행동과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또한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받은 상처를 사람을 통해서 치유하시며 하나님의 방법이신 그 대장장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만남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우리가 구하고 바라게 되는 것입니다. 이 교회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사람을 통해서 사귐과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고 격려하면서 이 어려운 세상살이를 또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람을 붙여주신 것입니다. 한번 좌우분들 한번 보실까요? 네, 오랜만에 본 이 수요 오전 말씀 가운데서 오랜만에 본 이 사랑하는 성도님들 눈을 한번 3초간 들여다보시면 좋겠습니다. 3초간 한번 들여다보세요. 네, 어떤 눈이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눈이 보이실 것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게 하시고 무너진 마음을 다시금 세워주시며 다시금 하나님 예배하는 예배자로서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흩으려는 수많은 뿔들이 있습니다. 그 문제와 갈등과 어려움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고 아파합니까? 저마다 그 뿔들의 모양은 다를지라도 그 뿔들 때문에 내 마음이 상하고 영혼이 고되며 힘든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나뿐만 아니라 모든 신앙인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필요한 징계와 경고의 목적보다 더 해를 가한 이 뿔들을 불쾌히 여기셔서 친히 잘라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대장장이를 세우셔서 우리를 어렵게 하는 모든 문제들을 다 꺾어버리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능력이 있으시고 그렇게 하실 것이며 또 그렇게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줄을 우리가 믿습니다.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불길이다 할지라도 그 찌꺼기를 전부 태웠다라고 한다면 결국 사그러지기 마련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돌이키시려 하나님께서 직접 내리신 뿔일지라도 그 목적이 다한다면, 우리가 그 말씀에 돌이켜서 회개하여서 깨끗해진다고 한다면, 우리가 다시 하나님 찾고 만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뿔들을 다시금 꺾어버리시고 그 불들이 완전히 사그러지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대장장이를 보내주셔서 모든 불들을 꺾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평안히 평안히 있으라. 그 뿔들은 꺾였으니 마음의 위로를 얻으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쩌면 우리 가운데 여전히 뿔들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니, 분명히 여전히 우리 가운데 뿔들은 살아있고 계속해서 우리를 위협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그것들을 무서워하지 않는 까닭은, 두려워하지 않는 까닭은, 그것이 더 이상 우리에게 위협이 되지 않는 까닭은 그 뿔들을 하나님의 대장장이가 꺾으시고 영원히 꺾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대장장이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고 성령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방법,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약속하시는 것은, 소망을 품게 하시는 것은 평안과 위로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우리가 단단히 붙잡고 나아가는 사랑하는 해명가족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된 말씀 이사야서 54장 7절에서 8절 말씀 다 같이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함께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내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해 주신 아버지, 이 시간 복된 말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스가랴에게 보여주신 두 번째 환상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스가랴 보았고 또 깨닫는 바와 같이 여전히 이스라엘 가운데서는 네 개의 뿔이 있어서 사방을 둘러싼 뿔들이 있어서 그 뿔들 때문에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며 좌절하고 낙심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 그 말씀이 스가랴 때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을 또한 믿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사방의 뿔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그 앞에서 우리는 좌절하고 낙심하고 어려워합니다. 아버지, 이 세대가 참으로 악하고 어렵습니다. 이 세대가 우리 교회를 뒤덮으려고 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며 그 가운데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별하기 어려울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개인의 삶을 보자면 아버지, 모든 문제 가운데서 갈등 가운데서 아버지 참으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비틀어 볼 때 하나님의 대장장이가 그 뿔들을 꺾어버리시고 다시금 우리에게 참된 위로와 평안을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대장장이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성령을 바라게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방법이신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된 위로와 방법과 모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시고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며 믿음으로서 간증하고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으로 주님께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드린 모든 예배를 기쁘시게 받아주시고 다시금 말씀을 힘입어서 세상 가운데 나아갈 때, 직장과 가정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모든 뿔들을 꺾어주신 줄을 믿고 담대하게 확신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수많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아버지, 그 기도 제목들을 하나하나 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끝내는 함께 감사함으로 고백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찬양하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시며 감사하게 하시고 즐거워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삶 가운데 참된 위로와 평안을 주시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